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.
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늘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길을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아브라함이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에 간 것 같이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하길 소원하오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옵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모든 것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